국물이 조금 있는 갈비찜입니다. 요거를 집에 받으셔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안 졸이셔도 돼요. 여러분들 간에 맞게끔 그렇게 보글보글 끓이셔서 졸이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이거를 굳이 다 졸이실 필요는 없어요. 요거 갈비찜 집에 들고 가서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맛있어요. 갈비찜 어차피 남을 거니까 저희 아들하고 또 한 그릇 때려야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 김준님 안녕하세요. 어, 두산이님 이제 점심 먹고 있어요. 다들 점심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밥에, 밥에 저희 갈비찜 간장을 소스를 조금 비벼요. 비빈 다음에 고기를, 고기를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 정말 맛있어요. 소스가 맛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부 다 A등급 이상이고요.